평안하셨습니까? 지성과 영성을 추구하는 신학박사 나요섭입니다. 오늘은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에 보면 예수께서 물에서 세례를 받고 무트로 올라왔더니 하늘이 열렸다. 하늘이 열린 사건은 상당히 신비한 사건이죠. 마태복음 저자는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하늘과 예수 사이의 소통의 관계가 열렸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선 물속에 있다가 물 밖으로 육지로 올라왔다가 무트로 올라왔다가 하늘에 대한 서술을 통해서 상승적인 이러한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저자는 이렇게 점점 더 커지는 어떤 그런 방법, 표현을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마가복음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서술한 것을 바꾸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오름차순으로 서술을 합니다. 이처럼 마태복음 저자는 점점 더 커지는 이러한 방법으로 서술을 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마태복음을 읽는 저자들, 독자들은 점점 더 잘해야 되겠다. 점점 더 크게 해야 되겠다. 점점 더 높은 곳으로 가야 되겠다 하는 이런 암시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제자들, 마태복음을 읽든지 하는 이러한 제자들은 갈수록 잘 되는 이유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저도 잘 돼야 되겠고 여러분들도 잘 돼야 되겠죠. 물론 이것을 꼭 뭐 육신적으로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영적인 면에서 잘 되는 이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표현을 마태복음의 교찬 대칭 구조 가운데 이해해 보면 저 뒤에 예수의 죽음과 연관되어서 무엇이 열리느냐? 무덤이 열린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저자는 마가복음으로부터 하늘이 갈라졌다라고 하는 표현을 받았는데 마가복음 저자는 나중에 성전의 휘막이 찢어졌다, 스키조라고 하는 헬라어를 통해서 연결을 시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저자는 큐에서 받은 그대로 하늘이 열리다, 아노이고 라고 하는 단어를 그대로 사용을 하는데 이 단어를 나중에 어디에다 적용을 시켜요? 무덤이 열렸다라고 하는데 적용을 시킵니다.
그냥 성막이 찢어졌다 하는 것은 마가복음에 있는 그대로 사용을 하지만 마태복음 저자는 아노이고 열렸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하늘이 열리고 무덤이 열리고 이 두 가지에 서로 연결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길로 나가자 하는 이런 의미를 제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세례를 받고 또 나중에 예수께서 죽을 때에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여 죽을 때에 많은 사람들의 무덤이 열렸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은 세례와 죽음이 같은 사건이고 그것을 통해서 새 생명의 길로, 하늘로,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천국으로 들어가는 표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가 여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마가복음 저, 마태복음 저자는 한 가지를 더 심습니다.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표현은 창세기 일 장 이 절, 일 절 이 절에 나오는 천지, 하늘과 땅, 이것과 연관을 시키는 것이죠. 천지를 창조하기 위한 열림, 바로 예수가 새 창조를 우리들에게 가져다주고 새 인류를 열어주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가, 마태복음 저자는 마지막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같이 거의 동격으로 놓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마태복음 저자는 자기에게 내려온 전승을 사용해서 또 자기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하여서 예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를 그려나가는 것입니다. 저도 저의 구원자에 대해서 탐구하고 고백해 나갑니다. 여러분들도 하고 계시는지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